제가 책을 쓰고 뒤에 보통 책에 대한 추천사를 있잖아요, 책들이. 근데 저는 이 책에 대한 추천사를, 저희 책에 대한 추천사를 어느 분이 해주시면 좋을까, 책을 출판하기로 하고 난 다음부터 생각을 조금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활동하고 있던 시민단체도 있고, 그다음에 천종호 판사님이 계시는 만사소년도 있고, 그래서 그 기관들의 대표님들이시니까 시민단체, 교육시민단체, 그 다음에 푸른나무 재단이라는 곳도 있고, 그 다음에 만사소년이라고 천종호 판사님이 계신 곳에 제가 2인삼각 프로그램도 참여했던 사람이니까 그분들에게 제 책 추천사를 써달라고 부탁을 해도 괜찮겠다. 왜냐하면 제가 몸담고 있었고 활동했던 곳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다가 사실 바꿨어요. 제가. 어떻게 보면 추천사는 약간 유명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추천사를 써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하는 게, 왜냐하면 추천사를 보고 사람들이 책을 구매하거든요. 그러면 책 구매에 영향을 주는 거라서, 그래서 다른 분, 그런 대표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추천사를 써주시는 게 저희 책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제가 나중에는 마음을 바꾼 게, 왜 바꿨을까요? 제가 마음을. 그분들한테는 사실 책 원고를 드리고, 제 책 원고를 드리고 추천사를 부탁드리면 돼요. 그럼 원고를 읽으면 아, 이런 내용이구나, 이래서 이렇게 추천사를 써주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 제가 이 책이 나오기까지 어떻게 그 과정을 거쳤는지, 그리고 이 책의 내용에 담고 있지 못하는 내용까지도 저를 좀 아시는 분이 추천사를 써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구본형 변화경영연구소의 11기 연구원이거든요. 거기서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치유의 글쓰기가 됐다고. 칼럼글로 이 글을 하나하나 일주일에 한 편씩 글을 쓰면서 저한테는 치유의 글이 됐고, 근데 그 과정을 지켜봤던 교육팀이 있어요. 제가 11기일 때는 구본형 선생님이 살아계시지 않고 돌아가신 후였거든요. 그래서 그 제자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교육팀을 꾸려서 저희 11기 8명을 같이 교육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신문사에 계신, 유인창 선생님이시고, 그분이 제가 이 책을 낼 때 나중에 매뉴얼식은 어떠냐, 어떻게 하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뵙고, 그 다음에 글을 피드백도 받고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누구보다 제 글에 대한 거를 잘 알고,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알고 계신 분이죠. 그래서 그분한테 부탁을 드렸고요. 또 한 분은 2인삼각을 했던 멘티, 제가 2인삼각 프로그램이라고, 2인삼각 프로그램은 나중에 이제 책 소개할 때 그때 나오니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2인삼각 프로그램에서 청소년 회복센터를 운영하신, 그 당시에 청소년 회복센터를 운영하고 계셨던 센터장님, 그러면서 그 멘티가, 저는 멘토였고요. 멘티로 갔던 중학교 2학년 여학생이 몸담고 있던 센터의 센터장님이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 2인 삼각을 다녀온 이후에도 지금까지도 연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분한테는 그 멘티가 그 이후에 어땠는지 뭐 여러 가지 좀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블로그에 글을 쓴 걸 보고 청소년 회복센터에 후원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으면 만사소년에도 연락처를 알려드리지만 이렇게 직접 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제 센터장님한테도 연결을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도 있고 계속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데 그 센터장님이 제가 이렇게 멘티랑 참여했던 과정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분한테 요청드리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중간에 인터뷰 글도 있고, 그래서 인터뷰 글을 요청했을 때도 인터뷰 글을 요청해드리면서 이제 그때는 추천사 생각을 하지는 못했죠. 그래서 추천사를 써주십사 부탁을 드렸는데 그 센터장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긴 하셨어요. 왜 천종호 판사님이나 아니면 다른 좀 인지도 있고 유명하신 분한테 추천사를 부탁하지 왜 저한테 부탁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이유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센터장님께서는 저에 대해서 그때부터 더 좋게 보셨다고 나중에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작가로서는 책이 잘 팔리는 걸 생각하고 추천사를 요청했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그런 쪽에는 인지가 밝지 않나 봐요. 좀 저의 판단 미스일 수도 있죠. 네. 그리고 한 분은 푸른나무 재단에, 푸른나무 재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5년차 지금 전화 상담으로 상담을 하고 있는 곳인데 그곳에서 제가 이제 중간에 인터뷰 내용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10년이 넘었죠. 거의 이제 10년 다 돼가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5년 차가 됐으니까. 제가 그때 시작할 때도 10년이 넘으셨다고 하셨거든요. 거기 푸른나무 재단에는 20년이 넘으신 분이 계시고 한 분이, 그리고 지금 전효숙 선생님이 10년 차가 넘으신 거의 20년이 다 돼가시는 거예요. 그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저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거, 그 다음에 저희 아이 사례, 왜냐면 저희 아이가 이 책 쓰기 전에, 그러니까 상담 활동을 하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고요. 그리고 2인 상담 다녀온 것도 다 아시고, 그 다음에 이 책이 출판되는 과정까지도 옆에서 많이 지켜보셨거든요. 그리고 되게 많이 추천, 그러니까 저한테 격려를 많이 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분한테도 추천사를 부탁을 드렸고, 그랬더니 급하게 이제 끝쪽에 이제 시간 좀 촉박해서 드려가지고 그 다음날 일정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그 책을, 제 원고를 전체를 밤을 새서 읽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그 추천사를 써주셨어요. 물론 추천사는 그 로뎀나무 힐센터라고 하는 센터장님이 쓰신 추천사는 책 안에 전체가 다 실려 있고요. 길게 써주셨어요. 그래서 실려 있고, 그리고 두 분에는 원래 추천사가 이렇게 길게 안 들어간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이렇게 짤막하게 써주셨어요. 근데 하시고 싶은 말씀은 더 많으셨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김영덕 센터장님이신 분의 아래 글은 안에 있으니까 제가 뒤편에 이렇게 추천사가 써져 있는 세 글을 읽어드리고 오늘은 라이브를 끝낼까 합니다. 네. 김영덕 로뎀나무 힐센터 센터장님. 멘토 정승훈은 조금은 다른 모습으로 나를 감동시켰다. 자녀를 키우면서 직접 겪은 학교폭력에 대해 진솔하게 털어놓으면서 차분하지만 강한 어조로 대처 방법을 알려주고 바른 지침을 주고 있다. 사실 학교폭력 현장에서는 이론 중심의 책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게 현실이다. 하지만 이 책은 학부모, 학교 관계자, 그리고 상담사들을 전문가로 성숙시키는데 큰 도움을 주는 멘토 같은 책이다. 제가 멘토로 참여했기 때문에 이렇게 멘토라는 표현을 또 해주셨어요. 사실 제가 책을 낼 때, 제일 미리 책을 어떤 책이 있는지를 조사하게 되잖아요. 학교폭력과 관련해서. 그랬더니 대부분이 학폭 상담사, 교사, 경찰관, 변호사, 학폭과 관련된 일을 하시긴 하시는데 본인이 간접적으로 경험하신 분이지 직접적으로 경험하신 분은 아니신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경험한 사람이 거기에 실천적인 가이드나 방법론적인 거를 알려드린 게 훨씬 더 낫겠다라는 생각이, 왜냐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서 추천사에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이론 중심의 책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고, 저는 이제 다른 분들이 쓴 책도 보면은 중간중간에 본인이 참여했던 과정에 대한 이야기만 할 수 있어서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변호사는 변호사 단계, 경찰서는 경찰 단계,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전체의 단계를 알려드릴 수 있어서 그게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두 번째는 푸른나무재단 상담사이신 전효숙 상담사님이 써주신 추천사입니다. 이 책은 내 아이가 학교폭력에 연루되어 당황스러울 때 앞서 겪은 사람으로서 상처 입은 치유자가 내미는 따뜻한 손길이다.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마주보듯 조근조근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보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지? 아이는? 학교는? 관련 상대에게는 어떻게 해야 하지? 법적 처리 절차는? 과 같은 궁금증에 대한 상세한 답을 얻을 수 있고 어떻게 고민하고 모색해야 할지 방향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사실 제 책을 읽은 후기들을 제가 인터넷으로 좀 찾아보고 그다음에 서평단도 모집해서 봤을 때 그때 어떻게 하셨냐면 어머님들이 쓰신 후기가 보면 이거는 학교과 관련된 사람만 보는 게 아니라 부모로서 보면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많다라고 해주셨어요. 네, 제가 학폭과 관련된 이야기만 하진 않았고요. 부모 역할에 대한 이야기도 쓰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 다 너무 이런 추천사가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런 추천사가 나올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유인창, 신문사 기자이시면서 40살의 책쓰기 저자이신 유인창 기자님의 추천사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그렇듯 뉴스로 보는 것과 실제 내 일이 되는 건 천지 차이다. 학교폭력 역시 마찬가지다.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 내 아이에게 터지면 놀라움과 막막함이 엄습한다. 그렇게 학교폭력의 가해자나 피해자로 순식간에 내동댕이 쳐진 사람에게 이 책을 권하고 싶다. 저자가 겪은 힘겨운 시간을 다른 사람들은 만나지 않기를 바라는 엄마의 마음으로 쓴 책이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따뜻함, 함께 어깨 동무하고 싶은 애틋함이 녹아있다. 네, 이렇게 써주셨어요. 사실 제가 글을 쓸 때 제 글에 대해서 되게 많은 비판을 해주신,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까지 쓸 수 있었죠. 문체가 건조하다, 이걸 잘못 썼다, 이런 걸 일일이 피드백을 해주신 분이세요. 근데 이렇게 따뜻함이 있다고 해주셔서 저는 얼마나 <laughs> 감사한지 세 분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래서 이 추천사를 보면서도 아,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이런 추천사를 받을 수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사실 유인창 기자님께서는 여기 이 책을 쓸 때 제 사례를 넣지 않는 게 어떠냐라고 했었어요. 사실은. 왜냐면 제 사례가 재판까지 갔지만 재판까지 가기에는 그렇게 큰 사례도 아니어서, 사건도 아니어서 글쎄 그게, 그리고 가해자여서 이게 쓰는 게 과연 도움이 될 것이냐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제 문체도 건조하고 그래서 매뉴얼처럼 가면 어떻겠냐라고 했던 거였죠. 그래서 중간에 책을 내기 전에 이 책을 길벗 출판사에서 냈잖아요. 다른 출판사에 제가 아시는 출판사 대표님한테 여쭤봤더니 이런 매뉴얼식 책은 별로다. 제가 다 빠꾸 맞았어요, 사실. 책을 다 원고를 다 쓰고 난 다음에도 이런 책은 별로, 왜 그런, 그러니까 제가 봐도 지나고 보니 이거는 감정선이 살아있지 않아서 당연히 출판에서는 하고 싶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나중에 하게 됐고요. 감사하게도 그 출판사, 제가 아시는 출판사 대표님께서는 이게 약간 르포 형식으로 쓰시면 그 학교폭력과 관련된 사람들이랑 이야기가 담겨 있으면 본인 출판사에서 출판할 의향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뷰 글을 더 넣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책 한 권이 나오기까지는 사실 되게 지난한 과정을 거치고 여러 번의 수정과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책 한 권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걸 제가 책 한 권 첫 책으로, 그러니까 제가 낸 단독 저자로 낸 책은 처음이어서 이 과정을 거치면서 알게 됐죠. 네, 책을 경험한 거는 5, 6년이 넘는 거고요. 책을 원고를 쓴 건 1년이 넘게 걸렸고요. 책을 내는 과정도 1년이 걸렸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진짜 오랜 시간에 걸린 책이죠. 예, 그래서 그런지 제 경험과 사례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고 상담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학폭과 관련된 일을 경험한 가해자나 피해자나, 그래서 여기 이렇게 표현하셨잖아요. 순식간에 뇌동정이 친 사람에게 이 책을 권하고 싶다. 엊그저께도 지난번에도 며칠 전에도 저한테 상담 요청을 하신 분이 아버님이 자기 자녀의 고민 때문에, 학폭까지는 아니지만 고민 때문에 제 책을 사서 보고 이 책이 도움이 많이 되기도 했고 그래서 상담을 꼭 받아보고 싶었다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진정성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추천사와 관련된 이야기, 그다음에 추천사 글을, 짤막한 글을 좀 읽어드리는 걸로 오늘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내일은 본격적으로 책으로 들어가서 책에 있는 내용 하나하나를 살펴볼 겁니다. 프롤로그부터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프롤로그는 보통 작가만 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출판사에다가 제가 프롤로그 쓰고 에필로그 다 쓰지만 프롤로그 같은 경우는 우리 아들 버전으로 하나도 쓰면 좋겠다. 제가 먼저 제의를 했고요. 그래서 프롤로그가 두 개입니다. 제 버전이 하나 있고요. 아들 버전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버전은 이제 하나씩 내일부터 이제 책 내용으로 들어가서 프롤로그부터 읽어드리면서 제가 또 프롤로그 쓰면서 아니 이 책을 쓰면서 있었던 일들을 조금씩 첨가해서 이야기해드릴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계속 올릴 거니까 구독 눌러 놓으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이제 알림이 갔을 거예요. 그러면 그걸 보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지난번에 드린 것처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간단하게 댓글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만나요.